자, 이 문제는 이 2번 이 표현만 이해를 잘 해주면 돼. 어떻게 생각하면 돼, 이게? 뭐 얘가 같으면 fx는 fx 플러스 2가 같으면, 만약에 선생님이 이걸 만약에 다시 t라고 치환하면 ft는 뭐가 돼? X가 t-2가 되잖아, 여기서. 그럼 여기에 t-2가 들어가면 ft-2가 되기도 하지. 즉 fx는 fx-2랑도 같아져. Fx 플러스 2랑도 같아지고. 여기서 파악할 수 있는 의미가 fx랑 fx-2의 안에 들어있는 이 x값의 간격을 보면 얼마 차이가 나? 2 차이가 나지. 그리고 얘랑 얘의 간격 또한 2 정도 차이가 나. 그 말은 함수 그래프가 뭐 요런 함수가 만약에 그려지면 여기서 여기까지가 마이너스 1에서 1까지면 또 요런 똑같은 그림이 1에서 3까지 그려져야 되지. 2씩 차이가 나는 지점들의 함수값이 똑같아야 되거든. 2씩 차이 나는 지점들의 함수값이 똑같아야 돼. 그치? 마찬가지로 3에서 5까지도 이 그래프를 그대로 이어받아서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고, 마찬가지로 2씩 차이 나는 지점들의 함수값이 똑같아야 되는 거야, 계속. 그래서 흔히 쓰는 표현법인데, 함수가 x의 간격 얼마를 2를 기준으로 주기를 이룬다. 주기함수에 대한 표현이야, 이게. 이게 나중에는 굉장히 많이 보게 돼. 특히 수1이랑 수2에서는 주기 x값 2 간격으로 반복되게 그리라는 소리야, 얘는. 그래서 결국은 이 함수가 어떻게 그려지는지는 대충 알잖아. 이 간단한 2차 함수라서. 마이너스 1,2를 지나고 1,2를 지나면서 0,0도 지나면서 아래로 볼록인 어떤 2차 함수잖아요, 이렇게. 그런데 딱 이게 주기를 2로 한대. 이게 여기서 여기까지가 딱 얼마 차이야? 2 차이인데 2 차이 나게 계속 그래프가 반복이 되게 그리라는 소리야. 그러면 이 모양이 계속 반복이 될 거라는 소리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여기에도 좌표를 좀 써주면 여기가 1이니까 여기는 3이고 여기는 뭐 5가 될 거고 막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이 된다는 뜻이야. 그랬을 때 y는 ax 그래프와 서로 5개의 점에서 만나도록 해보래. 자, 그러면 그래프를 그려보고 이제 생각을 해보자고. 좀 더 하나만 더 그리자. 여기가 7이나 되겠지.
그럼 y는 ax가 어떻게 그려져야 되냐면 알잖아. 0,0을 지나면서 이미 한 점에서 만났지. 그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정도 되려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요 정도로 그려져야 되지. 그래야 만난 점 개수 세보자. 만난 점의 개수를 요 색깔로 세볼까? 여기서 이미 원점에서 하나 만나면서 시작했어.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정도를 만나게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결국은 이제 더 이상 만나면 안 되고, 특히 이 지점을 주목해야지. 선생님이 지금 뭘 그렸어? y는 ax를 그렸는데 어찌해야 되냐면 특히 요 지점 따라 올라가 보면 여기가 지금 5,5a거든. 그리고 여기 좌표는 5,1이거든. 즉 5a라는 y값이 1보다는 그래도 어찌해야 돼? 커야 더 이상 안 만나. 맞지? 그래서 a는 5분의 1보다 커야 돼. 그런데 요 지점, 또 요 지점에서 주목해야지. 여기 좌표는 3,1이야. 그런데 여기 그대로 따라 올라가면 요 지점 보이지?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요쯤이지, 요쯤. 여기는 3,3a거든. 함수에 대입을 해보면. 즉 그래도 3a가 1보다는 약간 밑에 있어야 여기에 두 개의 교점을 형성을 시키면서 총 5개가 되거든, 이렇게. 그래서 a는 3분의 1보다 작아야 돼. 결국 양수 a의 범위는 5분의 1보다 크고 3분의 1보다 작다라는 답이 완성이 돼야 된다는 뜻이야. 주기함수에 대한 이해가 돼야 돼, 이건. 그 다음에 지금 A4부터 뭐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자. A4는 뭐지? A4라는 것은 이 정의에 따라 f1x 더하기 f2x. 자, 그런데 일일이 다 하기가 좀 귀찮네. 좀 적당히 뭘 생각을 해보자. 뭐 A1이라고만 생각해볼까? A1. 여기 1만 들어가지, 1만. 그치? 그럼 이 F1만 써진다는 소리지? 딱 여기까지만. F1, F1, F1이지, F1. 즉 A1은 뭐를 원소로 하냐면 F1은 0이 되는, 즉 F1이 0이 되는, 즉 x, x-1이 0이 되는 x값, 즉 0하고 2를 해로 가죠. 됐지? A2 구해보자. 자, 이번에는 A2인데 이제 숫자만 좀 정확히 대입을 잘 해주면 될 것 같아. A2는 P에다 2를 대입한 거잖아. 그러면 딱 여기까지만 써질 거야. 그게 0이 되는 x값 정수를 찾는 건데, 자, 그러면 F1은 아까 알지? F1x 얘는 x, x-1이었어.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여기에다 2를 대입한 거니까 x, x-2가 0이 되는 x값 찾는 거잖아. 그치? 자, 그러면 얘는 뭐로 묶여? X로 한번 묶이면서 뭐 들어와? X 빼기 1 요거 들어와야지. X 빼기 2는 0. 그러면 x, 2x 마이너스 3은 0이니까 x는 0 또는 2분의 3을 해로 해. 그런데 그 x는 정수래. 정수만 해로 한대. 정수만. 아, 0만 해로 갔겠네. 됐지? 자, 같은 방식으로 그럼 A3는 뭐를 원소로 할까? 아, 똑같을 것 같아. x, x-1, x, x-2. 그 다음에 이번에는 여기 있는 F3까지 써줘야 되니까 이게 3을 넣어서 플러스 x, x 빼기 3은 0인 걸 해로 할 거야. 그러면 또 x로 묶이거든. 다 써보자. 이렇게. 그러면 x, 3x 빼기 6은 0이니까 x는 0 또는 2를 해로 갔는데 정수 나왔어. 0하고 2를 해로 갔네. 이런 식으로. 하나 더 해볼까? A4. 문제에서 요구한 A4가 이제 슬슬 모습을 드러내겠지. A4는 분명히 x, x-1, x, x-2, x, x-3, x, x-4는 0이다를 풀었을 거야. 그러면 x로 한번 묶일 거야. x-1, x-2, x-3, x-4는 0이고 4x-10이 0이니까 x는 0 또는 2분의 5를 해로 갔잖아 지금. 근데 정수를 해로 한 다음에 x가. 그러면 0밖에 없는 거겠지 또. 0밖에 해가. 그래서 A4는 0이 돼 다시. 그래서 기역은 틀리게 되는 거지. 맞지? 이런 패턴으로 진행이 되는 거야. 이런 패턴으로. 그럼 A5도 어차피 지금 계산이 되면 2차 더하기 2차 더하기 2차니까 2차 방정식이야. 해가 아무리 많아봤자 두 개까지밖에 안 나와. 게다가 정수일 때만 해로 하니까.
아니면 이제 0을 해로 갖는 케이스밖에 없고. 그치? 그러면 규칙을 찾으려면 이제 A5까지만 한 번만 더 해보면 될 것 같기는 해. 근데 벌써 느낌이 오지. 1, 2, 3일 것 같아. 0, 3. 근데 확인을 시켜줘 볼게. 다섯 개의 식을 써볼게 또. X, x-1, x, x-2, x, x-3, x, x-4, x, x-5는 0. 그럼 x로 묶으면 x-1, x-2, x-3, x-4, x-5는 0 되고 x, 5x가 되고 1, 2, 3, 4, 5 더하면 15지. 진짜로 x는 0 또는 얼마를? 3을 해로 하잖아. 느낌 와버렸어 이제. 느낌 와버렸거든. 됐지? 결국은 이제 알 것 같아. A6은 0을 원소로 할 거고, 다시 A7은 0하고 4를 원소로 할 거고, A8은 0을 원소로 할 거고, A9는 0하고 5를 원소로 할 거야. 됐지? 근데 걔들을 A10까지 적어? A10도 의미도 없는데 0을 원소로 하겠지. 얘들을 쭉 더하래. 더해봤자 뭐밖에 안 생겨? 5밖에 안 생기잖아. 5밖에. 그렇지. 합집합이 5밖에 없잖아. 물론 합집합은 0하고 5긴 하지만 원소들의 합은 10이 안 되지. 임의의 서로 다른 두 자연수 ij에 대해서 교집합은 반드시 0을 원소로 하냐? 교집합, 모든 집합들이 다 0을 원소로 하기 때문에 디귿만 맞다라는 소리야. 이거는 천천히 이 정의에 따라서 수작업을 해보면 돼.